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rku.
Slava tebi, Gospodine.
Riječ je Gospodnja.
오늘 복음, 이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리아에서 유명해지셨습니다. 아주 대단한 설교가로 유명세를 타셨습니다. 기적을 행하는 자다. 성전에서, 당신의 고향 나자렛 성전에서 처음으로 설교를 하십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성장기를 보내셨고 가족 부모들과 친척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언급한 분들입니다. 바로 이 부분까지 사람들은 늘 예수님께서 하신 이적과 그 말씀에 놀라워했습니다. 경탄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런 모든 것이 완전히 뿌리채 뽑혀졌습니다. 나자렛에서 예수님은 처음으로 도전에 직면하셨습니다. 그리고 거부당하십니다. 동시대인들, 그 마을 사람들, 동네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이다가 예수님의 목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자마자 우리 옆집 사람이야 라고 취급을 해버립니다. 아주 유명한 분이라고 하더니 우리 옆집 사람이네 라고 알아보더니 모든 게 다 바뀌었습니다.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당신의 사명 안에서 용감하고 굳건하셨습니다. 그 나자렛 사람들의 불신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거기에서 겸손하게 그들에게 경고하십니다. 즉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친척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메시지에서 그들을 설득하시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는 그들이 당신을 거부한다라고 할지라도 그들이 불신한다 할지라도 그들 앞에서 당신을 낮추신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아니, 당신의 사명으로부터 움츠러들지도 않으셨고 오히려 더욱 굳건하게 겸손하게 또 용감하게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해 나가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모든 예수님의 참 제자는 이런 모습을 갖추어야 합니다. 물론 자신이 대중적인 인기가 없다 하더라도 해야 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오스트리아 호주의 추기경인 조지 펠트 추기경님을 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분을 개인적으로 몇 년 전에 만났습니다. 그분이 크로아티아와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를 방문하셨을 때였습니다. 저는 그때 그분을 곳곳으로 소개할 수 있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이 추기경님은 복음을 열렬하게 선포하는 설교가로 유명하십니다. 또한 오랫동안 용감하게, 정말 용감하게 열렬하게 카톨릭 교리와 윤리를 지키시고 선포하신 분이었습니다. 호주에서 혹은 그 외 다른 나라에서 다른 서양 곳곳에 현대 문명이 극에 달한 곳에서 많은 사람들은 교회가 바뀌어야 한다라고 주장합니다. 혹은 교회의 가르침이 조금은 부드러워져야 한다. 지나치게 윤리적으로 경직되어 있다. 예를 들어서 낙태도 인정해야 하고 피임이나 혹은 결혼의 거룩함이나 동성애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대해야 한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 호주의 추기경님께서는 이런 현실 앞에서 많은 매스미디어와 혹은 그리스도 적으로부터 대단한 비난과 험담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추기경님께서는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하곤 하셨습니다. 그런 말을 했죠. 지나치게 보수주의자다, 거만하다, 그리고 옛날에 낡은 스타일이다 등등입니다. 이런 식으로 당신의 시드니의 주교좌 성당에서조차도 이런 비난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성령 강림 대축일 20명 정도 되는 사람이 대성당, 주교좌 성당 앞에 모여서 이 추기경님의 의견을 반대, 베르 주교님을 반대한 시위를 벌였습니다. 거기에서 활동하는 동성애자들이 이런 시위를 했습니다. 그리고 큰 목소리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거룩한 미사 중에 큰 소리로 이렇게 시위를 했기 때문에 영성체가 끝난 뒤에 추기경님은 그 소리를 멀리서 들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동성애자들은 이 동성애자들을 표시하는 무지개 기를 걸고 주교좌 성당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신자들은 미사 중이었습니다. 굉장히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위자들이 함부로 미사 중에 성당으로 들어와서 크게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때 베르 추기경님께서는 겸손하게 차분하게 그 시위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태초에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지 아담과 아담을 창조하신 게 아니다. 그래서 남녀 관계는, 즉 남자와 여자는 부부로 살아가도록 창조하셨다. 같은 성의 사람을 창조하셔서 부부로 결합시킨 것이 아니다라고 아주 용감하게 말씀하시면서 차분히 그 말씀을 이어나가셨습니다. 같은 성, 동성, 동성의 합일은 자연적으로 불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동성의 결합은 새로운 삶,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부정하고 거부하는 것이며 죽을 죄다라고 굳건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이 시위자들은 거룩한 성체에 관해서 물었습니다. 그러자 베르 추기경님께서는 그들에게 설명하셨습니다.
하느님 앞에서 자신들의 양심 성찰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성체를, 즉 중죄를 지은 사람에게 성체를 영해줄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느님 앞에서의 그들을 축복해 주겠다고 추기경님께서 하셨더니 그들은 그 축복을 거부하면서 교만하게 쿵쾅거리며 주교좌 성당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그 다음날 호주의 많은 매스미디어가 이러한 페르 추기경님의 용감한 행동에 관해서 썼습니다. 즉 보수주의자다, 지나치게 고리타분하다, 다양성의 박해자다라는 식으로 이 증오를 가득 담은 기사를 썼습니다. 이런 기사는 확산되고 또 확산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적들은 페르 추기경님을 잘못된 것으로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가짜 뉴스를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그분께서는 멜버른에서 400여일이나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 호주의 대법원에서는 가짜뉴스에 희생당한 분이라고 하면서 추기경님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즉 그분은 400여일을 구치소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르주 페르 추기경님이 나오셨을 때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로마로 초청하셨습니다. 용감했습니다. 그리고 그분께서는 로마 교황청의 재정개혁위원이 되셨습니다. 이분은 불의하게 이렇게 동성애자들로부터 고발당하셨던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가끔씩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우리는 가끔씩 프란치스코 교황님을 잘못 오해하곤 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이야말로 그리스도교를 가르치고 그리스도 윤리를 가르치시는 열렬한 분이십니다. 교황님은 염려하고 계십니다. 매우 염려하고 계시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바뀌어야 한다. 교회 가르침이 너무나 경직되어 있다. 좀 더 부드러워져야 되고 받아들여야 한다. 피임과 낙태 혹은 동성애자들의 결혼을 허락해야 한다라고 주장하지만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항상 강조하시는 것은 이런 윤리적인 이것과 더불어서 윤리적인 많은 요소들에 관해서 이것을 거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과 그 군중 사이, 즉 고향 사람들과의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것은 교황님과 동시대인들과도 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자렛에서 예수님은 그 마을 사람들을 위해서 많은 이적을 행하시지 못하셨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몇몇 환자들을 치유하셨지만 특별한 경우였습니다. 그들은 그 나자렛에서 그나마도 믿음을 지녔던 사람들입니다. 다시 교황 프란치스코께로 돌아가 봅시다. 교황님은 사람들을 존중하고 연민을 지니시고 친절한 모습으로 동성애자들, 그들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십니다. 교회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한다는 것을 가여운 마음으로 이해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서 참 신앙으로 열리라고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럴 때 회개로 갈 수 있다. 치유가 될 수 있다라고 권고하고 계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따르는 언행일치를 하는 사람들로 초대받았습니다. 신앙을 지키고 그리스도인의 윤리를 지키도록 초대받았습니다. 마음을 다해서 받아들입시다. 용감하게 지켜냅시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것이 대중의 인기를 얻지 못한다 할지라도 지켜냅시다. 수호합시다. 심지어 비웃음과 비아냥과 거부와 왕따를 당한다 할지라도, 심지어 갇히는 일이 있을지라도 굳건히 수호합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윤리 덕목대로 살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 그들을 우리 절대로 증오하지 맙시다. 절대로 그들을 판단하지 맙시다. 왜냐하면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동성애자들, 그 동성애자들이 그렇게 살고 있다고 해서 내가 감히 그들을 어떻게 판단하겠습니까? 나는 판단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들을 증오하고 격리시키고 거부할 수 없습니다. 단지 가여운 마음과 신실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용기를 주고 격려하면서 신앙을 지닐 수 있도록 도와주고 기도합시다. 신앙을 향해 그들이 예수님을 향해 개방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도와줍시다. 그래서 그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의심에 시달릴 때, 즉 교회의 가르침 혹은 어떤 교회의 그리스도적인 윤리에 대해서 의심이 들거나 너무 어렵거나 너무나 엄격하다고 느끼거나 불합리하다고 느낄 때, 또 우리들이 죄를 지었다고 생각할 때 손을 합장하고 우리들의 시선을 예수님께 둡시다. 그러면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분의 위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지켜주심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힘을 얻고 의지가 생겨납니다. 그래서 용감하게 이것을 지키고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모든 하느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는 힘입니다. 그냥 지키는 것이 아니라 신실하게 지킵니다. 또 기쁘게 지킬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아멘.